교체를 해야 된다는 당위성을 항상 얘기했고, 윤석열 후보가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정체성을 지켜달라. 그리고 보수 우파 후보는 보수 우파 후보답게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다른 생각을 자꾸 하면서 그렇게 생각이 많으면은 실수를 하는 거예요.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할 필요가 있다. 그런데 본인이 하기 싫어도 하는 상황이 옵니다.
근데 오늘 말씀하실 때 사회 사과 아니 그 사회를 이렇게 강조하시면서 정권 교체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만약에 윤 후보께서 태도를 좀 바꿔서 대통령님께 어떤 사과를 하고 죄송하게 사과를 하다 보면 연대 가능성도 좀 있을까요?
그래 되면은 제가 오늘 얘기했는데 대화의 테이블에서 만날 수 있을 거예요. 단지 하나 지금 박스권에서 이제 밀리기 시작하고 그러면은
여러분, 지금 집회가 끝난 게 아닙니다. 의자를 철수를 하는 게 아닌데
후보 교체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사실은 그것은
대표님이 지금 언론 인터뷰를 하고 있어서 지금 음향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본인 스스로가 느낄 거예요. 이제는 국민들이 볼 거예요. 지지자들의 이탈이 엄청나게 많고 또 대구 경북에서 70% 이상을 못 얻으면 도저히 이 정권 교체 안 됩니다. 이제 대구 경북 분들이 되게 그런 게 예민해요. 그러니까 오늘 어제 오늘 대구 경북 그 선대 발대식 했는데 그거는 대통령 후보의 선대 발대식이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뭔가 빠졌어요. 그 빠진 것이 만회하려고 오늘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우리 공화당 얘기도 하고 뭐 박근혜 대통령을 찾아뵙겠다 얘기를 하는데 진정성이 없다. 그런데 밀려서 할 필요는 없다 이래 봐요. 본인 스스로가 판단해서 본인 스스로가 했던 일들을 본인이 더 잘 알잖아요. 그러면은 그러한 부분에 대한 진정성을 가지고 하면은 그런 부분에서 화해라는 얘기가 있고 용서라는 얘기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피해자는 박근혜 대통령 아닙니까? 또 그분이 건강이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기보다는 굉장히 나쁜 분이에요. 그러면은 이러한 기회를 놓치면 이제 기회가 오지 않는다. 몇 번에 걸쳐서도 윤석열 후보한테 기회가 갔는데 생각이 너무 많아요. 이런 생각하고 또 표 생각하고 이거는 표의 생각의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는 하루빨리 윤석열 후보가 제자리로 좀 돌아오면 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지금 윤석열 후보 부인 문제에다가 이준석 당대표 문제에다가 대구 경북의 민심 위반 문제까지 다 겹친 게 박근혜 대통령의 이 사면 문제가 나오면서 대통령께서 굉장히 편찮다. 여기에서 국민들이 소위 자유우파 국민들은 좀 쇼크를 받은 거예요. 이거는 빨리 수습할수록 좋은 겁니다. 시간을 끌면 끌수록 더 어렵다 이래 보는 거죠.
혹시 박근혜 대통령님의 의중은 좀 어떠신가요? 윤석열 후보에 대한?
그것은 대통령의 뜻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 경솔한 것 같고, 아무튼 지금은 뭐 저는 솔직히 이런저런 정치적인 생각보다는 병환을 빨리 고치는 게 그게 굉장히 필요한 거 아니냐. 사실은 제가 아는 바로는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그래서 우선은 거기에 전념을 하실 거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프리카 TV 아니야? 예. 아프리카 TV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 추운데 이런 역사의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비켜줘야지 가는데. 잠깐 들어야지.
이제 우리의 투쟁에 한 페이지가 넘어갑니다. 이제 우리의 투쟁은 다시 한 번 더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우리의 모든 역량을 가지고 갑시다. 뭐 저는 솔직히 이재명 후보가 되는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단지 하나 자유우파 후보가 정권 교체를 하는 건 맞아요. 그런데 그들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민주통합정부라든지 또 국민을 너무 우습게 보는 그런 오만함이 문재인 정권과 차이가 별로 없이 보인다는 거예요. 제가 걱정하는 것은 그런 겁니다. 이제 우리가 그들이 잘못된 길을 가지 않도록 우리가 더 힘을 길러야 됩니다. 우리 공화당이 무너졌으면은 오늘의 이 날도 어떻게 올 수가 있었겠습니까? 우리가 버티고 힘들어도 참고 버텨주신 우리 동지들, 자유우파 국민들이 저는 자랑스럽게 항상 생각합니다. 여러분 고생하셨고 오늘은 일찍도 않습니다. 들어가셔서 그동안에 있었던 우리의 투쟁 기간을 다시 한 번 더 새겨보면서 박근혜 대통령께서 건강한 모습을 찾을 수 있도록 여러분이 믿는 종교 그 절대자들한테 다 같이 기도를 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집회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